100.1 MBC 라디오.
네, 6시 26분 막 지났습니다. 이슈 오늘 시작하죠. 6일 지방선거가 오늘로 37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번 지방선거 출마 후보들 만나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더불어민주당 조원희 상주시장 예비후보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조원희 후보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우선 예, 본인 소개를 좀 먼저 해주시겠어요?
네, 반갑습니다. 예, 저는 상주시장 선거의 기호 1번 더불어민주당 예비후보 조원희입니다.
네.
저는 낙동면에서 이제 지금 29년째 농사를 지으면서 승곡 체험마을도 운영하고 있고 상주 귀농귀촌정보센터의 센터장을 7년 동안 역임했습니다.
네.
상주 농민회장도 했고요. 또 상주 로컬푸드 협동조합의 이사장을 지냈습니다.
예.
예, 지금은 더불어민주당의 전국농어민위원회 수석부위원장을 맡고 있으면서 지난 2020년 상주시장 재선거에 이어서 두 번째로 상주시장 선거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야말로 상주 토박이 농민이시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자, 다른 후보들과 차별화된 나만의 장점이 있다면 뭘 들 수 있을까요?
다른 뭐 후보님들도 훌륭하시지만은 제가 이제 나이가 가장 젊습니다. 근데 다행인 거는 나이만 젊은 게 아니라 생각도 이제 젊다는 겁니다.
아, 예.
제가 이제 예, 네.
나이가 실례지만 얼마 되시는데요? 나이가?
<laughs> 53살입니다.
아, 그러세요.
네네.
신세시고. 예.
제가 지금까지 이제 지역에서 해온 일들은 이제 최초로 한 일들이 많거든요.
아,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계획한 거는 이제 반드시 실천을 했고, 실천한 일들은 또 성과를 만들었어요.
네.
그리고 또 이런 일들은 뭐 전부 아무런 대가 없이 이렇게 해왔다는 데 대해서 다들 많이들 놀라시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창조적이고 진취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다른 후보에 비해서 지금 깨끗하게 또 청렴하게 이렇게 생활하고 또 활동해왔다는 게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창조적이고 진취적이다. 추진력도 갖고 있다. 무엇보다 청렴하다. 이런 장점을 드셨는데, 아, 지역에서 해온 일들 최초로 하신 일이 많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뭐 한 가지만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일을 하셨어요?
네네. 뭐 거의 다 최초로 했습니다.
최초로?
아무도 관심 갖지 않을 때 민간에서 이제 귀촌 정보센터를 만들어서 또 상주에 이제 귀농인들이 5,000명 이상 이렇게 들어오도록 했고요.
예. 아, 예.
상주 로컬푸드 협동조합도 뭐 제가 초대 2대 이사장을 만들고 상주 생각이라는 직매장을 만들어서 지금도 이제 성공적으로 아주 모범적으로 운영하고 있고요. 뭐 승곡 체험마을도 마찬가지고 1년에 10,000명 이상 이렇게 오는 상주의 명소로 만들었고요.
예. 아, 그렇습니까? 예.
네.
승곡체험마을은 뭐 어떤 활동을 하는 곳이죠? 승곡체험마을?
뭐 도농교류와 이제 사회적 기업을, 사회적 경제 영역에서 지역의 이제 지속 가능한 발전을 이뤄내는 마을 사업입니다.
예.
마을 공동 사업입니다.
아, 예.
아, 그리고 또 귀농 귀촌 사업에도 또 이름을 하셨고. 자, 무엇보다 보수 성향이 이쪽이 강하잖아요.
네.
그래서 뭐 사실 이 지역적인 한계, 이게 <laughs> 솔직히 수십 년 된 얘기인데 이걸 어떻게 극복하실 수 있을지, 당선될 자신은 있으신지, 이거 사실 많이들 궁금해 하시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네.
예.
뭐 객관적으로 어려운 건 사실이거든요.
어떻게? 예.
그렇지만 이제 저는 이 지역에서 당선을 목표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예, 대통령 선거나 뭐 국회의원 같은 경우 정책적 차이가 있지만은 또 지역으로 오면은 사실 여야의 정책적 차이란 것이 거의 없거든요. 누가 더 적극적으로 또 시민들 잘 모시고 또 지역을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할 것이냐가 이제 관건이기 때문에 저는 뭐 좋은 정책 가지고 또 제가 잘 할 수 있다는 능력 가지고 우리 시민들께 호소한다면은 뭐 충분히 통한다고 봅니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앞으로 뭐 남은 기간이 많지는 않지만은 하여튼 최대한 열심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중앙 정치의 그 어떤 지역구도 정치와는 다르다.
네.
지방선거는. 그게 또 지방정치, 지방선거의 또 존재 이유기도 하고 한 거고요. 예.
네네, 그렇죠.
자, 지금 상주시가 갖고 있는 현안 뭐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뭐 가장 큰 문제점 뭐라고 생각하시는지요?
네네. 뭐 여러 가지 뭐 현안이 있습니다. 있지만은 이제 가장 크게는 이제 상주시가 고인물이라는 거거든요.
아, 고인물이다.
뭐 경북 지역이 다 그렇지만은 뭐 특정 정당 공천만 받으면 뭐 당선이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 시민들의 별로 신경 안 쓰지 않습니까?
예. <laughs>
그러다 보니까 뭐 지역 발전도 더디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령화, 뭐 청년 유출, 지방 소멸 이런 것들이 전부 이제 가시화됐잖아요.
예.
이제는 좀 바꿔야죠. 의식도 바꾸고 정책도 바꾸고 그리고 사람도 바꿔야 사는 시절이지 않습니까?
예.
이제 그게 가장 중요한 관건이죠.
예. 자, 공약을 이번에 몇 가지 준비하셨어요? 총?
저는 이제 사실 정책 전문가로 이렇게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좋은 공약들을 많이 만들었어요.
예.
그 중에서도 이제 5가지로 이제 5대 공약을 만들었고, 네네.
예. 아, 5대 공약. 예. 이 중에서 뭐 핵심 공약 어떤 걸 들 수 있을까요?
<laughs> 뭐 5가지가 다 좋은 공약이라고 보이는데, 뭐 한 가지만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는 이제 시민 행복수당을 연간 100만 원씩 우리 시민 1인당 지역 화폐로 드리려고 합니다.
예, 예. 아, 누구나 다요?
분기별로. 예, 예.
모든 시민들 다?
네네, 모든 시민들에게.
연간 100만 원씩 지역 화폐로.
네네. 네네.
예.
분기별로 25만 원씩 지역 화폐로 이렇게 드리는 겁니다.
예.
여기 이제 제가 2년 전에도 그 공약했던 내용인데, 지금 상주시 예산이 1조 2천억 정도 추경까지 하면 그렇게 되는데, 지금 방만하게 집행되는 예산들 아껴서, 그리고 또 이제 상주시에 매년 그 순세계 잉여 쓰고 남은 돈이 이제 한 1,000억씩 발생합니다.
예. 예. 아, 그래요. 예.
네, 이런 것들 가지고 한다 그러면은 충분히 가능하다. 지방재정 전문가들하고도 분석을 다 끝냈고, 그래서 이걸로 통해서 이제 그 상주 시민들의 가계소득이 늘고 또 지역화폐로 지급하다 보니까 이제 소상공인들의 직접적인 혜택이 돌아가거든요.
음, 예. 예, 예.
침체된 상권도 살릴 수 있고, 뭐 저희는 이걸 통해서 지역의 이제 인구 증가까지, 출산율 제고까지 일어날 수 있다고 봅니다.
음, 아, 예. 아, 그러니까 뭐 현금으로 지급하는 게 아니라 지역 화폐로 지급함으로써 소상공인들에게도 또 직접적인 혜택이 갈 수 있도록.
네네. 네네. 예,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연간 100만 원씩 지역 화폐로 시민 행복 수당을 드리려면 연간 어느 정도 예산이 필요한 겁니까?
대략 950억 정도 소요될 걸로 예상.
아, 950억, 1000억 원이 안 되는군요.
네네.
예, 아까 그 순세계 잉여금이라고 하셨나요? 그게 매년 뭐 1000억 정도 발생한다고요?
네네네. 1,000억 내외로 이제 발생을 합니다.
1000억 내외로 발생하니까 뭐,
예. 그 돈을 뭐 다 쓸 수 있는 건 아니지만은 지금까지 이제 상주시 예산이 중앙정부의 교부세를 통해서 이제 굉장히 많이 늘었거든요.
예, 예. 예.
이게 문재인 정부의 이제 지방균형발전 정책의 일환이기도 한데, 예, 그게 이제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예.
그래서 지금은 방만하게 집행되는 예산들 조금 아끼고, 또 지금 기금도 활용하고, 그다음에 앞으로 이제 여기에 대한 예산들을 이제 편성할 수 있는 충분한 여력이 있다고 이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음. 거의 이재명 그 상임고문의 그 기본소득과 좀 비슷하네요. 그렇죠?
대선이 있기 전에 제가 3년 전부터 미리 좀 생각을 했던 내용이죠.
예. 아, 그렇습니까? 그 이전부터.
예, 코로나 때 이제 재난지원금이란 이름으로 이제 지급되긴 했지만은, 네, 뭐 지방소멸을 막을 수 있는 뭐 거의 유일한 방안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제가 알고 있기로는 상주시 재정 자립도가 상당히 낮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네.
그렇죠. 두 자리가 안 되죠, 채.
재정 자립도는 6.8% 정도밖에 안 됩니다.
아, 그 정도인가요?
근데 이제 재정 전문가들이 보는 데는 자립도보다는 요즘에 재정 자주도를 보거든요.
예. 재정 자주도.
얼마만큼의 자체적으로 지방자치단체 편성할 수 있는가라는 얘기인데요.
예.
재정 자주도가 70% 정도 됩니다.
아, 70% 정도면 좀 높은 수치입니까? 이 정도면?
그럼요.
자주도가? 아, 예.
8천억 가까운 예산을 상주시가 자체적으로 편성해서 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중앙에서 이렇게 지원받는 게 아니라
아, 중앙에서 지원받는 돈이죠.
지원받는 돈이 그게 이제 재정 자주도.
네네. 상주시의 자체 세수나 아니면은 세외 수입 같은 경우에는 지금 900억이 채 안 되거든요.
예. 아, 그렇게 낮습니까?
예, 자립도는 굉장히 낮은 수준이 전국 최하위 수준인데, 예.
아, 예, 예.
그래서 요즘에는 재정 자립도보다는 재정 자주도를 굉장히 중요한 지표로 이렇게 봅니다.
알겠습니다. 음, 예. 자, 현재 상주시정을 좀 평가해 주신다면요.
저는 뭐 우리 상주시의 이제 공직자들이 열심히 하고 계시다고 봐요.
네.
그렇지만 이제 안타깝게도 시민들의 평가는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뭐 구체적으로는 청렴도라든지 그다음에 시민들에게 대한 행정 서비스의 만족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좀 떨어져서 체감하는 거는 우리 공직자들의 노력에 비해서 좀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예. 예. 강영석 현 시장에 대해서 좀 평가를 해주신다면요?
<laughs> 제가 뭐 누구를 평가할 수 있는 그런 입장은 아닌데 강영석 시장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 이제 정치를 하기 위해서 탄탄한 준비를 해오신 분이고 또 여러 가지 또 좋은 정책들을 또 경험들을 갖고 계시지만은 좀 아쉬운 점은 앞으로 이제 지금 세계적으로나 국내 산업이나 굉장히 빠르게 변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예.
그런 부분에서 이제 대응하는 데서나 아니면은 지방소멸에 대응하는 도시정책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아쉬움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아쉬운 점도 있고, 혹시 좀 칭찬하고 싶은 점이 있다면요?
네. 네. 잘 준비된 분이죠.
아, 예.
예, 노련하고요.
예.
예, 그런 면에서 뭐, 저는 뭐 충분히 칭찬할 만하다고 봅니다.
예. 향후에 시장이 되신다면 어떤 점에 중점을 두고 일하실 생각이신지요?
첫 번째는 이제 우리 공직자들이 신나게 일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겠죠.
네.
그래야 이제 능동적인 행정 서비스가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려 그러면 이제 리더인 시장이 먼저 솔선수범하고 먼저 청렴하게 그렇게 해서 행정의 신뢰를 회복하는 게 첫 번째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시장이나 아니면 공직자나 기한을 정해서 우리가 시민들의 권한을 위임받은 사람들이잖아요. 시민들 위해 군림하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주권자이신 시민들에게 이제 그 권한을 이제 돌려줄 때가 됐다고 봅니다.
예.
이게 이제 대의제 민주주의가 지금 한계에 이르렀잖아요.
예.
시민들이 이제 정치를 중앙 정치에서부터 지방 정치를 이제 혐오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는 거는 이제 이게 대의제 민주주의가 이제 한계에 다다랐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민자치의 시대로 가야 된다. 주민들에게 권한이 다시 이제 돌아가는 이런 방향으로 행정이 진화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런 방향으로 잘 이끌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민만을 보고 일하시겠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시민들의 신뢰를 좀 다시 확보를 하고 되찾고 시민들을 잘 모시는 그런 주민자치의 선도 도시로 만들어 가겠다는 말씀이시고요.
네네, 그렇죠. 네. 네. 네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지역민들 또 유권자들에게 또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마지막으로 좀 전해주시죠.
네네. 존경하는 상주 시민 여러분, 지금까지 선거 많이 하셨는데, 지금까지 특정 정당만 공천만 받으면 이렇게 다 뽑히니까, 이제 시민들 돌아보지 않지 않습니까? 잡아놓은 물고기 그 먹이 안 주는 것처럼 그러면서 이제 상주시가 발전하지도 못했고 시민들이 행복한 이런 도시가 되지 못했지 않습니까? 이제는 이제 바꿔야 합니다. 이제는 당만 보지 말고 정책과 인물 보고 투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상주시장 기호 1번 조원희가 앞장서서 바꾸겠습니다. 이번 한번 꼭 좀 일할 기회를 주시면 정말 열심히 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끝까지 건투를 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조원희 상주시장 예비 후보였습니다.